필수예제 십일 번입니다. 수직선 위에서 원점을 출발하여, 지금 나와 있는 이 원점이라는 것은 초기 위치인 거죠. 스타트 위치가 원점이고요. 이렇게 운동하는 점 P의 t초 후의 속도에 관련된 식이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다음을 구하시오. 일 번은요. 출발 후 삼 초 동안, 즉 영 초에서부터 삼 초까지라는 시간을 준 거고요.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위치와 위치 변화량, 이쪽에서는요 정적분을 사용하지만 움직인 거리에서는요 속도식의 절대값을 붙여서 적분하는, 즉 넓이의 개념을 사용한다고 이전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일 번 같은 경우는요. 이 속도식을요, 영 초부터 삼 초까지 부분에서의 넓이를 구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프가 그려져야 될 거고요. 이 친구는 인수분해 보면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얘는 일과 삼에서 이렇게 x축과 만나게 될 거고요. 이렇게 만났을 때 영 초부터 삼 초까지의 움직인 거리는 결국 이 부분을 적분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잡아주시면 이게 영 초 여기 있겠죠. 그럼 넓이로 따지자면 요 부분과 그다음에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영 초부터 일 초까지는요. 그래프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x축 위쪽에 있기 때문에 식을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은요. 지금 x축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하는데 저는 그 마이너스를 이 앞쪽에다 붙여서 이렇게 일부터 삼까지는요. 동일한 식을 적분할 텐데 마이너스를 앞쪽에 붙여줘서 이렇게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구해주시는 게 움직인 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이의 개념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 제곱 플러스 삼 티 영부터 일까지고요. 마이너스 적분식은 동일하겠죠. 이렇게 써주시고요. 일부터 삼까지다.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계산해 주시면요. 삼분의 팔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움직인 거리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각 t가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t가 오까지의 실제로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그래프 이용해서 x축 아래쪽과 x축 위쪽을 잡아주시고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과 삼에서 지금 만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문제에서는 이 초부터 시작해서 오 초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 초부터 시작해서 오 초까지니까요. 여기쯤 있겠죠. 그래서 오 초까지다. 이렇게 일단 식을 잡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 초부터 오 초까지는 마찬가지로 구간이 x축 아래인 구간이랑 x축 위쪽인 구간으로 이렇게 나눠서 적분을 각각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부터 삼 초까지 원래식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 적분해 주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여기는 지금 x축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앞쪽에다 반드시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초부터 오 초까지는요, x축 위쪽이니까요. 그냥 그대로 주어진 식을 적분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아까 적분해놨죠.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삼분의 일 티 세제곱 이 티제곱 플러스 삼 티에다가요. 이부터 삼까지 넣어주시고요. 뒤쪽은 삼분의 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제곱 플러스 삼 티에다가요. 삼부터 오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산하면 삼분의 이십이라는 움직인 거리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